오늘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고난주간이 다가오면서 올해 고난주간에는 무슨 말씀을 전할까 생각하다가 탕자와 탕부에 대해서 이 말씀을 전하면 좋겠다 생각하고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코로나가 발생을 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좀 마음에 그 본문하고 조금 괴리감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데 갑자기 베드로가 생각이 났습니다. 베드로가 막 떠오르면서 빨리빨리 그것을 메모로 남겼는데요. 그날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설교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주었던 제목으로 주제를 삼았습니다. 인생의 폭풍 속에서 예수를 만나다. 이번 고난주간 특새를 통해서 또 특별히 이 베드로를 통해서 베드로 안에 역사하였던 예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베드로만 풍랑 만나는 것 같지가 않거든요. 우리도 다 인생의 폭풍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코로나가 시작이 되면서 더 큰 폭풍을 우리가 앞두고 있고 또 그것을 피부로 느끼면서 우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부흥회가 이 폭풍 속에서 우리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힘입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화입니다. 미녀와 야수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잘생겼던 왕자가 저주를 받아서 야수가 되어집니다. 한 번 야수가 된 후로는 계속해서 야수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때 한 소녀, 정말 미녀인 아름다운 소녀가 등장합니다. 이 소녀가 등장하면서 이 야수의 삶의 변화가 생깁니다. 특별히 이 소녀가 야수를 사랑하는 그 순간에 이제 야수가 다시 변화되어져서 왕자로 돌아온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요, 이번 고난주간에 우리가 겪어야 될 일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이 야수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서 야수의 삶에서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 그것을 맛보는 것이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인 것 같습니다. 근데 베드로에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삶에 예수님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이 등장하면서 베드로의 인생에 변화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오늘은 이 베드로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버렸던 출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베드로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꾼 한마디가 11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를 따르니라. 그러니까 예수를 따르면서 베드로의 인생에 변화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예수를 따른다라는 게 뭘까요? 성경을 조금 알고 또 기도도 하고 또 주일이면 어김없이 예배도 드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오늘같이 특별 새벽 예배에 또 기도하고 이런 삶이 예수를 따르는 삶일까요? 그것 이상의 삶이 예수를 따르는 삶일 것입니다. 트루 블러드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가 옳다는 것에 인생을 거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가 옳다는 것에 인생을 거는 사람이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것은 인생을 예수님께 걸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베드로가 그냥 따른 것이 아니고 그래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은혜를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 순간에 맛보았던 변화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맛본 변화는 빈배 인생에서 만선 인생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찾아온 날 베드로는 빈배 인생이었습니다. 놀아서 빈배가 아니죠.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그래서 빈배로 돌아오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베드로가 도시어부는 아니잖아요. 전문 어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배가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빈배로 나왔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만선의 성공을 맛보게 해주십니다. 6절에 보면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만선의 기쁨을 다시 맛보게 해주신 것, 이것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누리는 행복이었습니다. 이걸 보면 예수가 없었을 때는 빈배 인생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을 따르면은 만선의 기쁨을 누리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뿐만 아니죠. 거기서 끝마친 게 아니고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더 놀라운 변화를 누리게 해주십니다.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성공에 대한 그림, 그 그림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꿈이 바뀌어집니다. 이전에는 물고기를 많이 잡으면 그것이 성공이었습니다. 만선이 있으면 그것이 기쁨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이 만선의 기쁨마저 포기하는, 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더 큰 기쁨이 있으니까. 지금 맛보고 있는 성공보다도 더 큰 성공의 그림을 그가 맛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예수님이 주시는 꿈입니다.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제자 인생이 되는 것. 이것이 베드로가 맛보게 되어지는 더 풍성한 꿈의 그림이었고 성공의 그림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는 실패 인생에서 성공 인생이 되고 또 성공 인생에서 새로운 꿈을 꾸는 제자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이왕 신앙생활을 할 바에는 베드로처럼 이런 은혜를 맛보면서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변화를 누리고 맛보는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번 고난주간에 변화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빚어가시는 것을 맛보는 그것이 이 베드로를 살펴보면서 계속 계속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은혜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변화를 추구할 수 있었던 이유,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인생이 될 수 있었던 힘이 뭔지를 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베드로가 변화를 추구했었던 이유는 예수님을 더 깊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처음 만남이 아닙니다. 이전에도 예수님은 베드로와 두세 번을 더 만나셨습니다. 가장 먼저 만난 것은 동생 안드레가 찾아와서 예수님을 소개함으로 처음 만났습니다. 요한복음 1장 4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시몬이라는 원래 이름이 있었는데 베드로라는 이름을 새롭게 지어주셨습니다. 시몬은 갈대라는 의미입니다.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의미입니다. 흔들리는 갈대 같은 인생에서 이제는 든든하고 단단한 그런 베드로 같은 인생으로 빚어주겠다라는 그런 약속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베드로의 인생으로 초대했지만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또 두 번째로 만났던 것은 오늘 누가복음 5장 바로 앞장인 4장에 나옵니다. 4장 38절 39절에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예수님이 자기 집에 찾아왔습니다. 장모님이 열병에 걸려 있었는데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는 그 하나하나의 장면을 가까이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이 같이 모든 것을 보여주었는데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빈배 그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또 찾아오십니다. 베드로의 배에 올라서 베드로 가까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죠. 그것에서 끝마치지 않고요, 베드로가 실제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실습을 해줍니다. 4절, 5절인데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베드로가 실제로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만 예수님의 그 능력이 온몸으로 느껴지도록 만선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깨집니다. 우리가 이 쭉 과정을 보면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예수님은 한 제자를 삼기 위해서 서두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냥 제자로 알지도 못하는데 바로 따르라고 얘기하고 푸시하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서두르지 않고 기회를 주세요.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면서 자기를 드러내고 마음으로 주님께 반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다라는 거죠. 제가 목회를 하면서요, 가장 싸우는 것 중에 하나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를 개척하고서도 제일 마음속에 빨리 결정했던 것이 서두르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많은 분들이 와서 빨리 봉사하려고 하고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다가왔을 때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먼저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렸으면 좋겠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을 때 그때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반응했으면 좋겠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한국 교회를 바라보고 또 많은 분들을 만나서 대화하다 보면요, 서두른 것 때문에 얼마나 피해가 많은지를 많이 느낍니다. 너무 빨리 봉사를 하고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풍성함 가운데 거하는 것 없이 먼저 봉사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요, 틀이 생겼어요. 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틀이 생겼는데, 그런데 이 틀이 옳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틀 때문에 진짜 만나야 될 하나님을 못 만납니다. 진짜 누려야 되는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채로 그냥 열심히만 헌신하는 그런 분들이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안타까워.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화 시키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게 하고 그 후에 마음으로 섬기는 것, 이것이 주님이 원하는 방식이었다라는 거죠. 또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신앙의 위기. 신앙의 위기가 어디에 있는가? 머무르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얕은 것에 머물러 있는 것, 이것이 신앙의 위기라는 거죠.
베드로처럼요, 점점 자라나야 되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한번 만나면 예수님을 아는 그 기쁨 때문에 신앙이 조금씩 자라나야 되는 것입니다. 빈배에서 만선으로, 만선에서 제자로 점점 더 주님을 알고 따르는 것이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요, 머물러 있습니다. 그냥 빈 배일 때는 조급하고 하나님을 많이 찾다가도 만선만 되면 끝이에요. 만선 이상의 하나님의 꿈이 있다라는 것을 잘 생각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딱 머무르고 또 그것이 없어지면 또다시 만선만을 구하는 그런 신앙이 참 많다라는 거죠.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왔었던 가장 중요한 것은 만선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자 인생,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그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불렀고 또 우리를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횟수가 늘어나고 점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 안에 베드로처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가 변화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잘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국의 신학자 중에 포사이드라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모든 영혼이 가진 그 첫 의문은 그 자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인을 찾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알라딘의 요술 램프의 요정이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램프의 요정이 아니죠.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주의 주이신 것이죠. 온 땅의 주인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베드로가 온 땅의 주인이신 참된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의 거울에 비춰지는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예수님의 거울에 예수님이 진짜 누군지를 깨닫는 그 순간에 자기가 누군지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자기와 주님은 다르니까 떠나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울에 비추어서 자기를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사실 제가 대학 때 예수님을 믿었거든요. 그런데 대학 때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까지는요, 교회도 다 다녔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근데 진짜 와닿지 않는 단어가 뭐냐면 죄인이라는 단어예요. 자꾸 죄인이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그 정도 심한 죄인인가? 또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 그러는데 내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왜 죽었지? 이런 생각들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대학에서 예수님을 영접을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신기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 변화 중에 한 가지가 내가 죄인이다라는 것이 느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행동을 잘못해서 죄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거울에 비춰보니까 진짜 죄인이다라는 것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근데 더 문제, 이제는 사소한 하나하나도 죄로 느껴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절대 그게 죄가 아니었거든요. 그냥 자연스러운 그런 행동이었는데 조그만한 행동도 죄로 느껴지기 시작해요. 너무너무 이게 괴로운 거예요. 이 괴로움을 왜 생겼을까? 많은 고민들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 순장님이 한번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제가 이 고민을 얘기하니까 커튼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주승아, 커튼이 다 닫혀 있으면 어떠니? 깜깜하죠. 깜깜하면 아무 먼지가 많아도 보이지 않는다. 근데 커튼을 확 열어 제치면 그때까지 깨끗한 것 같았는데 미세한 먼지 하나하나도 다 눈에 확 드러난다. 네가 지금 예수의 빛을 경험하니까 네 안에 있었던 보이지 않았던 먼지들, 보이지 않았던 죄악들이 다 드러나는 거야. 오늘 베드로가요 경험했던 게 제가 경험했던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전까지는 그냥 인간 예수였거든요. 그래서 만나줘도 자기가 그렇게 심각한 죄인이고 자기에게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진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게 되어지니까 자기 안에 먼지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주여 나를 떠나달라고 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나는 주님이 필요하다고, 주님이 진짜로 필요하다고, 주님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고. 그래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떠나게 되어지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라는 거죠. 고난주간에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거울에 비춰진 나를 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내 자신을 보면, 예수님의 거울에 비춰진 자신을 보면 베드로 같은 마음이 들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자세히 보면 그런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지불해 주신 주의 사랑이 있으니까 주님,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이 반전이 일어나는 것, 이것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누려야 되는 은혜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제 기도할 건데요. 기도하면서 우리 안에 베드로처럼 얕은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조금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거울에 비춰진 나, 얼마나 주님이 나에게 필요한지, 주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것을 깊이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기도하면서 스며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우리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요. 그 시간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